요런 거는 한 4,000에서 4,000 뭐 200, 300 왔다 갔다 하는 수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철의 연금술사 용사마입니다. 자, 원샷. 오늘 경기도 양평에 왔어요. 여기는 택지 조성한 땅에 39, 36 세컨하우스고, 실제 신고하는 거는 근린생활시설로 신고를 해서 1가구 2주택 같은 경우 적용 안 되게끔 그렇게 임기응변을 발휘해서 설치하는 현장입니다. 여기에 데크에 이렇게 포치 덮여서 기역자 형태로 지어지고 있고요. 딱 이렇게 건물이 붙죠. 옆에 거는 36 창고입니다. 떨어뜨려 놓으면 창고가 되는데 건물이 딱 붙어서 설치되게 되면 한 덩어리로 봐요. 똑같은 다용도실 개념으로서 들어가기 때문에 벽 두께라든가 단열재 같은 경우에는 그걸 맞춰줘야 됩니다. 그런 부분이 있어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협력사 통해서 이렇게 진행하셨는데 들뜨는 곳이나 배부른 곳도 없고 수평도 잘 맞습니다. 건축주분 또 나와서 촬영 계속 하셨는데 영상 좋은 거 있으면 서로 공유합시다. <laughs> 공사일이라는 게 내 맘먹은 대로 안 되지 않습니까? 뭐 여러 가지 현장 여건도 delay 되고 드디어 오늘 와가지고 설치를 했는데 지금 자재가 폭등했는 건 소문 들으셨죠?
예, 들었어요.
우리는 어차피 그 전에 계약이 돼가지고 운 좋으신 케이스입니다.
맞습니다.
전체적인 건축비가 한 10%가 더 나오거든요. 똑같이 하는 손님들이. 요런 거는 한 4,000에서 4,000 뭐 200, 300 왔다 갔다 하는 수준입니다. 본체랑 데크, 포치 이런 것들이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옆에 거는 36 창고인데 창고는 얼마 들어가겠습니까? 많은 디자인 철판으로 이렇게 해서 똑같은 세트로 이렇게 하다 보면 골조가 비싸고 하기 때문에 요즘 이렇게 건축비가 비쌉니다, 여러분. 아이고, 그러면 너무 비싸다. 뭐 그 돈이면 평당 뭐 300 넘어가 350 같으면 집 짓지 그러고 말씀하신 분들 계시는데 이거 집입니다.
경량 스틸죠. 똑같고 지금 건축비가 얼마나 없니까? 소형주택 평당 500만 원씩 해버리잖아요.
그럼요.
500만 원 이상 해버립니다. 지금 현재 시점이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건축비에 대해서 우리 제대로 아시고 접근을 하셔야 되지, 도중에 멘탈 붕괴 와가지고 스톱되는 경우도 제가 많이 봤어요. 전체 다 했을 때 얼마입니다 하고 금액 준비를 확실하게 하실 수 있게끔 해가지고 도중에 스톱되는 일이 없도록 양심상 그래 해야 되거든요. 뭐 실내를 구경하지는 못하셨다마는 어떻습니까?
일단 너무 근사하고요.
예. <laughs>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도로가 공사가 아직 안 돼 있어서 도로 공사하면서 우수관이 들어갈 거라서 시기 잡기도 애매했고 또 어제까지 비가 너무 오는 바람에 걱정도 많이 했는데 지금 집이 너무 다행히 잘 안착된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시기에 발주 주시는 분들은 그냥 마음 비워라 그래요.
네.
왜 그러면 한 달 가까이 또 장마가 닥칠 거니까 일을 제대로 못해요. 잘 쓰실 수 있도록 또 마무리 잘 해드릴게요.
네, 예.
예. 자, 실내 안에 구경 한번 합시다. 창고예요, 창고. 작업도 하시고, 뭐 집도 보관하시고 할 창고고. 이렇게 조명도 달아드리고 모든 것은 마무리를 잘 해드려야 됩니다. 예, 드럼 세탁기 넣는다고 비워달라고 그러셔가지고 비워드렸어요. 이게 한 군데 뜨면 불이 안 들어와요. 이거 레일 꽂을 때는 잘 맞춰서 꽂아야 됩니다. 여기는 침실로 쓰겠죠. 아담합니다. 어마어마하게 두껍죠, 벽도. 예. 단열재 경질로 이렇게 합니다. 실내에는 방경질을 씁니다. 그리고 바닥은 경질로. 컨테이너 들어서 하부를 메우는 거예요. 중문이 설치되고 분리되어 있으면 여기는 온돌 패널만 켜도 절대 안 춥습니다, 겨울에. 자, 오전 동안 이루어진 작업이 끝났습니다. 끝났고, 자질구리한 거 저 지금 보시면 앙카볼트 박아서 바닥 기초하고 컨테이너 하우스하고 고정을 시켜주고 있죠. 예, 그렇게 해줘야 되고요. 나머지 이제 보수 작업하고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제 입주 청소하시고 이제 쓰시면 되는 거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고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